오백만 명 자영업자 시대. 그중 직접 전국을 돌며 오픈하는 매장을 점검하는 대표가 있다.
이번에 또 춘천 점주님 교육 오셨을 때 대표님 보고 금수저라는 소문이 있다고 들으셨다고.
네.
남춘천점이 오픈한 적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폐업을 했잖아요.
네. 엄청 사람들이 많이 기다린다. 회전이 안 돈다. 포지션 배치가 잘 돼야 되는데 이거 포지션 배치가 안 돼서 아예 공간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오픈을 못해요. 오픈을 간판 설치가 안 되면. 그러면 저희랑 얘기를 한번 해보셔야죠, 사장님. 그렇게 달아버리시면 어떻게 저렇게.
오늘은 닭갈비의 고장 춘천. 새로 문을 여는 떡의작품 남춘천점의 현장을 따라가 본다.
대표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요 마이크 좀 채워주시고.
차에서 바로 찍나요?
아, 그럼요. 오늘은 또 어디로 가십니까?
춘천을 갑니다. 네.
춘천이요?
네.
아, 요즘 근데 연달아 한 네 개, 다섯 개 막 오픈하시잖아요.
지금 오픈이 꽉 찼죠? 십일월, 십이월.
이 갑자기 이렇게 또 오픈을 많이 하게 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뭐 전략 같은 게 바뀌었나요?
아, 전략은 아니고 사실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rebranding을 하면서 매장을 많이 바꿨고, 그래서 가맹점 확장에 신경을 많이 못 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rebranding을 해서 반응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배달 전문점보다는 홀테이크아웃을 중점으로 하는 매장들을 많이 오픈하다 보니까 또 메뉴도 많이 간소화했고요.
네.
뭐 사진이나 마케팅 요소들도 많이 바꿔서 마케팅을 하고 있고, 되게 고객들의 반응이 좋아서 이제 가맹점 확장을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가맹점을 본격적으로 받게 되었죠. 우리 브랜드를 하고 싶었던 분들이 어, 현재 가맹점들을 방문하고 많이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가맹문의 통화 맨날 하시던데
마 진짜 엄청 많아요. 요즘 맨날 합니다.
거르시는 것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거르는 거 있죠. 일단 사장님들의 마인드도 많이 중요하긴 하잖아요.
아, 그쵸.
예를 들어 뭐 너무 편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상가를 알아보고 오시는데 알아본 상가의 위치도 많이 봐야 되는 거고, 왜냐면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런 부분, 장사가 안 될 만한 곳에 창업을 시켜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정해온 상가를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아, 내가 여길 들어가면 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거든요. 그렇게 항상 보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아, 저였으면 안 들어갈 것 같다.
그 오늘 가시는 춘천은 그 상권 뭐 어떤 특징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면은.
아파트 밀집 상권이고 초등학교가 있고 그래서 학부모들이 많고.
그럼 주요 타깃이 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인가요?
네, 맞아요.
그 이번 춘천도 기존에 저번처럼 그 온라인으로 상권 분석 하셨나요?
아, 항상 하죠. 항상 하고, 여기도 현장도 제가 몇 번 갔다 왔어요. 인테리어 현장도 저희가 방문을 했었고.
그 유동인구나 주변 매장들의 평균 매출 혹시 이런 건 좀.
저는 일단 저희 매장을 오픈하기 전에는 편의점의 월 매출을 분석하는 편이긴 해요.
네.
유동인구가 많으면 편의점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동인구는 제가 가봤을 때 너무 좋았고, 편의점이 한 그래도 한 오, 육천만 원 나오는 걸 봤어요. 저희 브랜드와 너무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고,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보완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사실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입사 전부터 남춘천점이 오픈한 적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폐업을 했잖아요.
네.
이번에 오픈하시는 게 재오픈인가요? 아니면 아예 새롭게 점주님이?
완전 새로운 오픈이죠. 그리고 예전에 있던 매장 같은 경우에는 배달 전문점이어서 안에 인테리어를 안 하고 들어갔어요, 거의.
아, 네.
근데 오늘 가는 매장은 이제 홀테이커를 중점으로 하는 매장이기 때문에 네, 인테리어를 싹 하고 그리고 인구 밀집도가 어느 정도 있는 곳에 이제 오픈을 합니다.
시간을 달려 도착한 남춘천점. 바갸트는 숨 돌릴 틈도 없이 사소한 디테일까지 하나씩 점검해 나간다.
나오면
사람이 엄청 많네요.
네, 지금 제가 들어가면 도움이 안 돼요. 이것저것 말하면 안 되고 잠깐 체크할 게 좀 많이 있어가지고
네. 주로 어떤 거 좀 체크하실 생각이세요?
어제 오픈 테스트 시뮬레이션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좀 회전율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 다음에 손님들이 좀 만족하고 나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배치해놓은 사인물들이나 건너편에서 봤을 때 저희 간판이 좀 잘 보이는지도 봐야 될, 건너편에 원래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리고 지금 음악 스피커 배치 잘 돼 있는지랑 홀, 제가 뒤편에 개방감을 넓게 해놨잖아요. 뒷문으로 들어갔을 때 그 이유가 있거든요.
네.
원래 대부분 다 시트지로 막으시는데 우린 안 막아요.
네.
안에 홀에 손님들이 많이 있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확실히 있는지, 메뉴판 저희가 준비한 메뉴판이 있는데 잘 배치되어 있는지 좌석에 하나하나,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 영수증 리뷰 포스터가 잘 배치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 돼서 네, 엄청나요.
음. 음.
<laughs> 일부러 뒤에 이렇게 개방감을 일부러 저희가 놓은 거거든요.
와.
열게.
음.
남춘천점은 상가 복도에서도 매장 안이 그대로 보이도록 설계했다.
그 다음에 개방감을 한 다음에 스피커도 좀 체크하고
개방감을 극대화해 사람들이 붐비는 모습과 어떤 메뉴를 파는 곳인지 손님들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든 것이다.
건너편에서 한번 체크해볼게요. 현대 메뉴판도 확인 좀 해야
여기 상가는 점주님이 고르신 거예요? 아니면 대표님이 고르신 거예요?
점주님이 직접 알아보시고 구하신 거고, 네, 점주님께서 계약하시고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확인해보고 적합해서 저희 브랜드도 좀 들어오면 잘 될 것 같아서 입점한 매장입니다.
음. 음.
이게
그러면 최소 한 얼마 정도 나와야 그래도 좀.
그러니까 월세가
갑자기 말을 멈추는 바갸트. 매장에 손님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주문이 밀리기 시작했다.
엄청, 엄청 사람들이 많이 기다린다. 회전이 안 돈다. 포지션 배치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포지션 배치가 안 돼서 세 명이면
주방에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권한이 없으니까.
아, 그 왜냐면 지금 포지션이 잘 안 잡혀서 그렇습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어, 잠시만 지나겠습니다. 예진아, 지금부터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하고 받아? 삼십 분 정도.
이번엔 다른 매장의 공사까지 문제가 생겨버렸다.
공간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오픈을 못해. 오픈을 간판 설치가 안 되면. 그러면 저희랑 얘기를 한번 해보셔야죠, 사장님. 그렇게 달아버리시면 어떻게 저렇게. 지금 미치겠어요. 지금 어떻게 저 오픈 간판 어떻게 달라고요. 저희 간판 자리 막아버리면은. 저희가 일단 간판 업체랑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하, 진짜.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대표님?
아, 지금 인천 다른, 다른 매장 간판 자리 덕트를 설치해놔가지고.
네. 와.
칠십일 번 고객님.
지금 매장 상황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너무 바빠서 지금 오픈한 지 한 시간 반 됐는데 칠십일 번이에요.
네.
매장에서 제가 지적하거나 지금 이것저것 뭐 얘기를 해주거나, 해주거나 하면 도움이 안 됩니다.
네.
귀에도 안 들어오고요.
음.
그냥 제가 매장 보고 체크하고 회전율 안 도는 이유를 지금 보고 있는데, 어제 시뮬레이션 했는데도 아직 안 되는 거면 포지션을 잘 못 잡은 거예요, 둘이.
네. 네.
저희는 포지션이 잘 잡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떡볶이 만드는 사람이랑 이 튀김, 사이드 메뉴 다루는 사람이랑 다 나눠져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저희 매장 무너집니다.
<clears throat> 음. 네. 네. 아.
우리 바이저님이 그걸 잘 잡아줘야 되는데 잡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 바빠, 혼자.
그 월세 대비 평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야 그래도 좀 괜찮을까요?
그래도 뭐 하루에 한 백만 원 정도 나와줘야 되지 않나.
아.
네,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면 좀 인상적인 매장입니다, 여기.
음. 안녕하세요, 바이저님. 매장이 진짜 정신없이 너무 바쁘네요.
네.
바쁜 수준이 다른 매장보다 좀 어때요?
지금 답, 이렇게 답변을 못 드릴 만큼 정신이 없어요.
음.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오픈 준비 싹 하고 시, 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주문 쫙 밀리고 한번 싹 쓸었어요.
네. 음. 혹시 이게 오픈할 때 특별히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무조건 매장 분위기요.
네.
지금 매장 분위기가 꽉 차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완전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네, 매장이 고객님이 없을 때도 음악을 틀어서라도 꽉 차 있는 느낌을 줘야 되는데 고객님 오시는 거 플러스 음악도 그렇고 저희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소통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활기차 보이죠?
네. 네. 음.
빼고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나? 잠깐만 얘기할 수 있어? 포지션 체크해서 포지션 세워드려.
계속 자꾸 넘어오세요.
아, 아니, 지키라 그래. 사장님 오지 마세요. 네가 얘기해야겠지? 잡아드려. 그리고 인사 가끔 안 나오더라.
네.
그거 체크해야 된다.
네, 알고 있어요.
너 해야 돼.
네.
포지션 좀 잘 나오게끔 세팅해서 화이팅 하자. 어, 오케이. 사장님 들어가서 일해라. 아, 잘 돼서 다행이네요.
아, 그러게요.
미쳤다.
사람 엄청 많네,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기분이 좀 어떠세요, 대표님?
좋아, 좋긴 좋은데 걱정도 많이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네. 아.
왜냐면 이게 점주님들이 처음에 나갔던 저런 마음을 잃지 않으면 됩니다. 고객이 소중한, 고객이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으면 돼요. 조금 잃는 분도 계셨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 떨어질 수 있어요, 매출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고객에게 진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안 가지면 매장 운영해서 잘 될 수가 없어요.
네.
하, 창업문이 또 들어가서 지금 상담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계양 또 넘어가야 되고, 인천 테크노밸리 오픈하는 매장 현장 넘어가야 됩니다.
네, 대표님 오늘 춘천 좀 방문 총평을 한번 해주시면.
주방 동선 시스템 체계가 좀 잘 잡혀야 될 것 같고, 신경 쓸 게 너무 많다?
그래도 좀 나름 성공적인 오- 오픈인가요?
아닙니다. 성공적인 오픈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사람들은 많아도 그분들을 만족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성공적인 오픈이 아니에요.
음.
지금 저희 바이어님한테 포지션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 엄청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얘기한 거거든요. 아, 현재 점주님들 통제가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런 부분을 좀 잘 통제해서 내일까지 마무리를 하는 게 점주님들이 해야 될 게 굉장히 또 많이 있습니다.
아.
뭐 place 리뷰도 늘려야 되고, 홀 자리 좀 잡으면 배달도 좀 해야 되고.
네. 음. 초보 점주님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있나요, 혹시?
실수 많이 있죠. 일단 유니폼이나 기본적인 기본기 있잖아요. 음식 퀄리티나 어, 음식 퀄리티는 나가도 될까 말까 하면 나가면 안 돼요.
네. 네. 아.
그리고 유니폼도 엄청 중요한 부분이에요. 무의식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 요소예요. 우리 브랜드에 대한 정체성. 한 번 안 입고 들어가는 순간 이제부터 안 입는 버릇이 습관이 돼요.
아.
예, 음악도 한 번 안 틀면 계속 안 틀게 됩니다. 사소한 부분을 놓쳐요. 그럼 매장 디테일이 깨집니다. 그럼 장사가 안 되죠.
음. 어떤 사소한 걸로 좀, 아, 이 점주님은 대박 나겠는데 약간 이런 점주님도 계시나요?
있죠. 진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손님 말에 귀 기울이고 손님한테 감사할 줄 아는 점주님, 진짜로요.
네.
그런 점주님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점주님은 손님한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 하나하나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말투, 우리가 말한 방금 사소한 기본기들을 지킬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리고 더 잘하실 거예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면 음식 맛은 상향 평준화가 돼 있는데, 이게 어떤 사람이 음식을 주냐에 따라서 음식 맛이 더 맛있어지거나 맛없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점주님을 봤을 때 잘 될 것 같은 점주님들도 있어요.
음.
실제로 그런 분들 진짜 잘하고 계십니다.
아.
저희 오른쪽에 졸음 꺼 하나 주세요.
네. 오히려 반대로, 아, 이런 사장님들은 좀 위험한데 약간 이런 사장님들도 있나요?
제가 자영업하는 사람들 중에 우리 점주님들 말고 굉장히 많이 봤는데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계산적인 사람들. 이 사람 한 명한테 단가가 얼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계산을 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분식집이라고 가정할게요.
네.
분식집에 학생들이 돈이 없잖아요.
네.
뭐 네 명에서 떡볶이 일 인분이랑 튀김 하나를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럼 단가가 만 원 정도 나오는데 네 명에서 만 원짜리 하나 먹으니까 싫다 라고 얘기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근데 이게 장사를 하다 보면 계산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좀 잘못된 건가요?
아, 어느 정도 계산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뭐 원가 코스트. 근데 이제 고객들은 이 매장에서 오천 원짜리 음식을 먹으면서 그 배 이상의 가치를 원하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가치에 만족감을 선사시켜 주려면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서비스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계산을 해서 마음에 안 들면 이런 행동이나 서비스가 좀 떨어진다는 거죠?
맞아요. 그 말입니다.
남춘천점의 첫날은 이렇게 끝났다. 끊임없이 몰려든 손님들, 떡이 바닥나 조기 마감까지 된 뜨거운 오픈. 또 하나의 떡의작품이 새로운 도시에 자리를 잡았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오픈들. 바갸트는 과연 모든 매장을 이와 같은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까?